그런 거 왜 안 나오냐? 버그인가?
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바뀌었어. 이게 바뀌어서 그래.
아니, 아니 근데 옛날 게 안 나오잖아.
준비하십시오.
옛날 거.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옛날 케이디랑.
아예 초기화 됐어.
씨야 너무한 거 아니야? 왜 초기화 시켜 저걸.
넘어가 초기화 됐어 아예.
병신 같은 새끼. 관리를 족같이 해. 그럼 쟁탈이 안 나오네. 왜 쟁탈이 안 나오지? 쟁탈하면 딜랄라 하는데
일 점 일 한조? 케이디 일 점 이이.
쟁탈이 안 나올까?
벌레임 그냥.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하... 같이 던지네. 솜브라.
가만히 있을 겁니까? 행동을 해야죠.
아 그대로 가, 그대로 가, 그냥 그대로 가.
차라리 솜브라가 나. 힐팩이라도.
프라가 뭐하는지 보고, 프라 뭐하는지 보고.
아니 씨발 솜브라 해 그냥 쌍년아.
적의 공격까지
솜브라라도 있으면 씨발 해킹이라도 돼서 씨발 도움이라도 되지.
야 피라도 먹지. 야 스물하네.
윈스턴, 혹시 유전자 변이 때문에 발생한 부작용이 있나요?
어, 땅콩버터 정도 빼고.
오, 사, 삼, 이, 일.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윈스턴, 디바, 오리사. 아, 디바 있고. 나이스. 감사. 왼쪽 조심. 대박. 아니 왜 들어와서 뒤지는 거야?
뭐해 솜브라 새끼야. 빠져 솜브라야. 뒤질 것 같으면.
이게? 와 이게 뭐야? 야 개빠져. 와 나 죽는다 이거 진짜. 아, 아 씨발 진짜.
땡땡해졌습니다.
아무도 없냐?
아
아,
이게 솔저가 제일 못하네. 거기서 왜 잘려 솔저가.
이거
도망가도 씨발 모자랄 판에.
싸움은 끝나지 않았어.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윈스턴. 아 씨. 가자 윈스턴. 아이고.
가세요.
씨발.
선생님 되었다. 우리 솜브라 궁 들어갔다.
아.
아, 나 보면 되지, 저거?
겐지 딸피, 겐지 딸피. 아, 메르시, 메르시 궁 있다.
아, 씨. 아. 공정님 썼는데 진짜 늦었어. 우리 판이 존나.
아, 윈스턴 빠졌다가 힐러 물어.
오케이.
빠졌다가 빠졌다가
어, 야, 야. 이거 그냥, 아, 그냥 뛰지 가서. 앞으로 가서, 앞으로 뛰어가서, 아. 또 뭔데, 이거 거리가, 이거.
영웅은 죽지 않아.
힐러 물어라, 힐러.
야, 안 해. 애들 많다.
아나 물어, 아나.
진짜 나물거든?
아씨야, 메르시 물어야 되나?
진짜 나물거든?
깎게.
이제 제대로 보여드려.
방벽, 방벽 없어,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아, 진짜 이거 나물거든? 아, 진짜 나물거든?
겐지 컷.
이런 걸 힘이라고 하는 거야.
아이씨, 뭐, 뭐야.
쌩쌩해졌습니다.
방 안에 누구 있다.
님,
방 안에 씨발 아나 씨발년. 나 아나 물고 있거든? 아나 물고 있거든?
제가 여기 있어요.
물론 아프겠지.
꿀, 꿀밥 내, 먹여주고 왔어.
잘했어.
핵꿀밤.
일등 실화냐? 내가?
어쩔 수 없지 뭐. 아, 괜히 씨알 상대 어그로랑 같이 놀고 있지 말고 힐러 물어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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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윈스턴. 앞에 겐지. 겐지 조심. 아.
나 모을 거거든? 모을 거니까 대충 봐봐.
사랑을 담아.
아니, 어, 오케이. 어그로 그냥 끌어.
공정공 좋아, 공정.
모을 거니까 거기에 뛰어서 따먹을 생각해.
그래, 그래.
윈스턴 우리 오른쪽 이 층인 것 같다.
아. 아. 아까 나만 보고
아건 바가 떴나.
겐지. 메르시 안 돼. 알아, 알아. 아, 진짜 한 번 더 간다. 아까. 나이스. 이 정도면 돼, 이 정도면.
영웅이여,
아,
메르시 씨.
일어나세요.
모여서 죽어. 진짜 모여서 죽어. 그래, 물어봐.
영웅은 죽지
아, 씨발,
아!
않아.
타이밍. 아니. 아, 왜 이렇게 멀어, 씨발.
아니 이거 탱커 살려야지. 씨야 좀 버티지 씨야.
아, 씨발. 이, 이, 딱 그 타이밍.
딜러 살려서 씨야 필요가 없는데.
그니까.
아직 싸울 수 있다.
아, 비벼? 비벼?
우리 윈스턴 왔다, 윈스턴 왔다, 윈스턴 왔다.
화물이 경유지에 도달했습니다.
아 씨발.
아.
아, 탱커를 살려야지. 딜러 살리면 의미가 없어.
아니, 말한다. 아, 이 씨, 뭐야, 이거.
방벽 씌웠습니다.
딜러 살려서 유지되는 것도 아니고.
이제 제대로 보여드리죠.
나도 이럴 줄 알았어.
이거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아니야, 야, 뒤에 윈스턴 나 본다. 윈스턴 나 본다.
들어가십시오.
윈스턴 울베. 윈스턴 울베라고 얘기했다. 나 울베라고 얘기했다.
한 명 잔다.
윈스턴 보고 있어. 윈스턴 개피.
일단 딸피. 아이, 힐 먹었어.
나 힐 밴.
겨우 그 정도지.
디바 터졌고.
윈스턴 이 층. 어디에 윈스턴?
오른쪽에 디바.
아나컷.
방벽 씌웠어. 아건 오빠가 떴네.
죽여.
그게 실력이나
동시 처치.
살짝 빠져.
뒤에 윈스턴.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방벽 씌웠어.
우리 왼쪽에 메르시 쪽에 디바 있다. 뽕 받았다. 원숭이 뛰었다. 원숭이 뽕이야.
아, 윈스턴 나 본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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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아니, 왜 저걸 본다고?
디바공 빠졌고.
방벽 씌웠어.
개피, 개피.
자리야 컷.
메르시 보고 있다.
디바 뒤에.
쳤다.
디바 터졌고.
오리사공.
아 씨발.
되냐?
나 죽었다.
방 나오냐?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오리사 피 때문에, 오리사 피 때문에. 윈스턴! 어, 어디가?
아나 왼쪽에 있다. 아나 왼쪽. 오리사 왼쪽에.
윈스턴.
가세요. 있는 힘껏
메르시 오리사한테 붙어있다. 메르시 오리사한테 붙어있다.
윈스턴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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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딴다. 자. 메르시 컷. 오리사밖에 없어.
오리사 정면.
보호할 겁니다.
힐러 없냐?
부탁합니다.
어.
이거 갑자기 뛰어들어서
훨씬 나쁠.
오리사 딸피 컷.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마음껏 싸우세요.
달려들죠.
호그 호그 갈고리 빠졌고.
아야, 리퍼 나왔어, 리퍼, 리퍼.
어 씨발 리퍼. 리퍼 딸피.
아, 존나.
한 대인데. 아 씨발. 리퍼 한 대. 리퍼 컷.
리퍼 컷. 어, 호그! 호그! 호그, 호그! 아.
호그 컷.
호그 컷.
영웅님, 일어나세요.
야, 자탄이 살았다. 호그 안 난다.
모았어 모았어 모았어.
오, 나이스.
오케이.
어? 저기야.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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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피. 오케이.
리퍼.
막아내야. 더 덤벼보시지.
저 불붙었. 승리로 이끌겠습니다.
뭐야, 뭐야, 뭐야. 터지마.
아, 우리 짤 리퍼 잘렸어.
뭐야. 뭐야.
아, 나! 아, 씨발.
아나컷, 아나컷. 죽어봐, 죽어봐. 나 내 쪽, 내 쪽, 내 쪽.
영웅은 죽지 않아.
아, 진짜 또 술래지. 나이스. 야, 새끼, 나 궁 있으니까 그냥 죽어.
라인 컷.
아, 존나 세, 그냥. 공격적으로 해. 아, 존나 공격적으로 하고 있네.
루시오 컷.
하나. 아, 방금은 더 공격적으로 했어. 이제 궁 쓸려고 우리가 존나 찍었잖아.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너무 많이 먹었다. 못 밀겠다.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하는 꼬라지 보니까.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힐러만 빨리 자르면서, 잘, 자르면서 하면 돼. 그냥 상대가 메르시 안 무는 한 물어서 따, 따지, 따는 한 따면 지고 못 따면 이기고. 메르시 궁만 빨리 돌려야 돼. 그냥 메르시 궁으로 이겨야 돼. 메르시 궁으로.
야, 힐러, 힐러만, 힐러만 보고 바로 들어갈게, 나는.
음. 상대 힐 로스 생기고 그때 이기 그냥 딜러로 이겨야 돼.
함께 우린 강합니다.
딜러가 잘해야지. 그러니까 결국엔 마지막에 힐 로스 생기는 사이에 이겨야 되니까. 뭐 손가락이 있겠지 뭐. 손가락 없으면 어쩔 수 없어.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가만히 있을 겁니까? 행동을 해야죠.
아이. 인스턴 저거, 씨. <laughs> 뛰어다니네, 저거.
안녕하세요.
반갑군.
오, 반갑습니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뭐해?
나이스 공밥이고.
점령하십시오.
아무로 안 돼, 새끼야. 니가 알아서 가서 어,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있다. 뒤냐? 어디냐? 빠졌냐?
저 지금 공격해요.
빠졌어. 빠졌.
조심해라.
윈스턴 살려, 윈스턴 살려.
달리고 있어.
살아, 살았다. 아, 다, 다 땄는데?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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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간다. 토르 포탑.
아, 뒤에, 뒤에, 뒤에.
아, 아.
어, 뒤에 봤어.
바스컷, 바스컷.
토르 포탑 있어.
나 살려라, 나 살려라, 나 살려라.
얘한테만 니한테만 주고 있다.
어, 이거 한조가 잘 땄다.
디바 터졌고.
메르시. 얘 메르시. 나이스.
솜브라 소리.
솜브라 빠졌다. 솜브라 온다. 솜브라다.
아, 씨발, 솜브라. 어디야?
저 불붙었습니다. 우리를 승리로 이끌겠습니다.
궁극기 가세요. 제가 지원해드리죠.
화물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제 옆에 정렬하세요.
적당히 해라. 거기 힐 케어 못 간다.
솜브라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 솜브라 있어.
어, 빠져, 빠진다, 빠진다. 누가 있음.
아!
야, 이 층, 이 층에 토르비욘 포탑.
씨야, 이, 뭐야, 왜 뒤에 있는 새끼가 받아.
탑 있지.
의사가 필요한가요?
포탑 오른쪽 이 층.
어. 네.
토로 떨어졌고. 지금 디바 상대 없다.
이 동지들의 믿음을 저 제가
어, 통 하나 주지.
토로 컷. 정면에 메르시. 오케이.
나이스. 원래 잘하네.
존나 순식간인데?
들어가서 막아. 나이스.
왼쪽에 송하나다.
야, 나
송하나 탄 거 같다. 왼쪽에 디바. 나 있는데.
어. 네, 누구야? 어, 뭐야, 나, 나, 나 켜.
아!
아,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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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돼, 돼, 돼.
리퍼. 리퍼 컷.
영웅님, 일어나세요.
어, 왜 달려?
아이, 씨야. 안 모였네. 디바 터졌고.
이 층 맥크리, 일.
확인. 오케이.
애플 컷.
당연하지. 내가 우클릭을 붙여주고 있는데. 그러면 안 되지.
메르시 컷.
루시오, 루시오!
아,
뒤에 누구 있다. 뒤에 목표.
이게 목표.
상대 목표?
목표 딸피. 컷.
나이스. 예, 뒤에 리퍼, 리퍼. 리퍼.
아!
영웅님,
자, 살았고.
인성님 어디 있어요?
여기서 빠져. 아이, 아이, 아이.
메르시 컷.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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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오케이.
나이스.
한조공 잘 들어갔다. 같이 하면. 자,
아, 씨, 니가 빨리 죽어가지고 내가 좋다. 리퍼 궁에서 살아남았다.
삼 대 이.
하...
역시, 메르시 궁이야말로 생존궁의 끝이지.
윈선이 진짜 상대 힐러 힐러만 잘 물면은 진짜 게임이 쉬워.
이번에 힐러 좀 잘 물은 것 같다. 리발데가 없네.
한 명씩 있는 거는 무 거의. 메르시도 붙으면.
최고의 플레이.
이걸?
방덕은 실따기 새끼가?
딱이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게 왜?
특수 공격을 전개합시다.
뭐 했다고? 아, 두 번 못 맞았구나. 나야, 근데.